사랑하는 은혜의동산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보냈지요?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기도해 주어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의 기도 덕분에 십일월의 첫 번째 주일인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만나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물론 아직 전부 다 함께 예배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주일 아침 열한 시 반, 우리가 원래 예배하던 그 시간에 선생님을 통해서 유튜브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를 함께 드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 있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음, 지금 이 영상은 예배를 드리고 나서 말씀을 한 번 더 보고 싶거나 혹은 활동하는 영상을 보고 싶을 때 와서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간을 꼭 지켜서 열한 시 삼십 분 우리가 항상 예배하던 그 시간에 유튜브 링크로 함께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말씀 이야기와 활동 영상 보도록 할게요.
죄를 지으면 돌이켜요. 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동화책을 한 권 보여주려고 해요. 오, 주인공이 누구 같은가요? 맞아요. 개구리예요. 그런데 이 개구리의 얼굴 몹시 심각해 보이지요? 그리고 위에 글씨가 써 있는데 이건 비밀인데 하고 쓰여 있어요. 사실 이 개구리에게는 비밀이 있거든요. 개구리인데 물이 무서워서 헤엄을 못 친대요. <laughs> 헤엄을 못 치는 개구리. 우리 친구들 생각에도 비밀로 할 만한가요? <laughs> 사실 이 개구리는 그 비밀을 지키기 위해 정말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던 개구리는 아빠 엄마에게 비밀을 이야기했지요. 그런데 아빠 엄마의 대답은 알고 있단다 얘야.
네가 올챙이일 때부터 알고 있었지.
하고 말씀해 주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개구리는 엄마 아빠에게 수영을 열심히 배워서 결국 헤엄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개구리가 자신의 비밀을 말하지 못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몹시 불안하고 무섭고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한 다음에는 기쁜 얼굴이 될 수 있었겠지요. 안심이 되고 편안했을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도 아무도 모르게 꽁꽁 숨겨놓은 비밀이 있나요? 우리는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덮고 싶어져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엄마가 물어볼 때도 안 그랬어요. 내가 안 그랬는데? 몰라요. 할 때도 있지요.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죄를
죄를 고백하면
고백하면
하나님은
하느님은
우리를
우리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지 가지요.
요한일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일, 일 장 둘 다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깨끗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죄를 고백한다는 건 어떤 건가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 한번 기억하고 오늘의 말씀 자세히 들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까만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가득 안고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생활하자고 이야기했었어요. 기억하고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항상 그 죄를 이길 순 없었어요. 이기지 못하고 자꾸 죄한테 지려고 할 때가 더 많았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잊지 말고 또 한 번 했는데 하고 생각하지 말고 반복해서 매일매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아, 맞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하나님 힘 주세요. 하나님만 죄를 이기실 수 있어요. 하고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우리 친구들 물론 지난 한 주도 그렇게 믿음으로 죄를 이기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친구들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죄를 이기는 방법 중에 또 가장 중요한 방법 하나를 더 알려주신대요. 오늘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친구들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도 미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친구가 밉기도 하고 장난감을 다 가지고 싶어서 욕심부리기도 했지요. 이렇게 죄의 힘도 아주 세다고 간사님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나쁜 마음들이 가득해질 때 이 죄를 꽁꽁 숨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보여주고 싶지 않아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죄를 숨기고 싶어하는 마음도 죄예요. 사탄이 주는 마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맞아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대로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깜깜한 마음이 있을 때 딸깍 촛불이 켜진다면 그 마음은 더 이상 까만 마음이 아니에요. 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으로 그 죄를 가지고 가고 고백할 때 그것은 이미 죄가 아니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는 우리여도 그 죄를 고백할 때 변함없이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응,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니까 나 지금 미운 행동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맞아요. 안 되겠지요. 죄를 용서받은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답게 행동해야 해요. 하나님께 지은 죄를 또 짓지 않기 위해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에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욕심 부리던 마음에서 함께 나눠 갖는 마음으로 바꾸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다짐하는 거예요. 물론 또 되지 않을 때도 있겠지요. 하지만 분명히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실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죄를 고백하고 다시 행동을 바꾸면 돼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그 죄를 고백할 수 있겠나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죄에서 등을 돌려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간사님 따라서 힘차게 말해볼까요? 죄를 고백하고 바르게 살아요.
자기 고백하고 바르게 살아요.
와, 우리 믿음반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예배 입금이로 멋지게 활동해준 우리 친구들 진짜 축복해요. 그럼 이제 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활동 영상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용서받는
은혜 아님
방법을
한마음을
알려주셔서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의
우리의
죄를
죄를
하나님께
하나님께
고백하고
고백하고
바르게
바르게
살도록
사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네.
이름으로
입을 음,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활동, 죄를 고백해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의 죄를 스케치북에 한번 써보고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스케치북, 흰색 크레파스 또는 흰 양초, 물감, 붓, 물이 필요해요. 활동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꽁꽁 숨기고 있던 죄에 대해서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한번 우리가 잘못했던 죄에 대해서 이 흰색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글씨를 쓸 수 있는 친구들은 이곳에 적어주세요. 글씨를 쓰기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면 돼요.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흰 크레파스로 나의 죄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았어요. 그 다음 우리가 좋아하는 물감으로 이곳을 색칠해 볼게요. 짠! 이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얀 크레파스로 우리의 죄를 이곳에 적어보았어요. 알록달록 여러 가지 물감 색으로 칠해보았더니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드러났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죄를 고백해 보아요. 하나님, 저는 동생을 미워하는 죄를 지었어요. 죄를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을 부모님께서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란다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으며 기억하고 또 활동 영상도 잘 따라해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죄를 고백함으로 인해서 빛이 어둠을 이기는 것처럼 언제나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간사님도 계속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주일에 어떻게 만난다고요? 교회에서 함께 만나 예배할 수도 있고 또 집에서 예배한다면 열한 시 삼십 분 언제나 우리가 함께 예배하던 그 시간에 유튜브 라이브로 들어와서 현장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